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하입니다. 리복에서 이렇게 큰 <laughs> 선물을 주셨는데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 와, 제가 좋아하는 GL6000. 여기 질문이 있네요. 2022년 당신의 패션 스타일은? 편안한 스타일링을 추구하는 편이고 포인트를 꼭 준다면 뭔가 신발이나 액세서리로 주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저는 GL3000으로 이렇게 슬랙스와 함께 매칭을 해봤습니다. GL3000은 좀 스포티하게 나와서 스포티한 옷으로 매칭을 해봤습니다. 보통 이렇게 조거 팬츠와 편안하게 입고 연습을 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GL6000이랑 더 멋스럽게 스타일링이 된 것 같습니다. 쭉 보시면 하나로 쭉 연결되는 느낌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준비한 20% 할인 쿠폰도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. 코드 번호는요, 청하 2022. 네, 여러분 설날 선물 준비 많이 많이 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